한국형 발사체 누리호가 두 번째 도전에 나섭니다. 누리호는 지난해 시월 이십일일 첫 발사에서 단분리, 페어링 분리 등을 정상적으로 수행하며 목표 고도 칠백 킬로미터에 도달했습니다. 하지만 누리호 삼 단 엔진의 조기 연소 종료로 최종 궤도 속도에 이르지 못했습니다. 일 차 발사의 실패 요인을 완벽하게 분석해 삼 단 산화제 탱크의 균열 원인을 찾아냈고 구조를 보강하는 새로운 설계를 적용했습니다.
저희가 지난 시월에 첫 발사를 진행을 했었고요. 그리고 그 뒤로 한 이 개월 정도 해서 원인 분석 작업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올 일월부터 해서 저희가 그 문제가 있었던 부분품에 대해서 설계를 변경을 했고, 그 제작된 부분품을 어, 액체 질소에 담궈서 실제로 문제가 없는지를 검증하는 작업까지 이제 수행을 했고요. 삼 단 산화제 탱크 내부에 해당 부분품을 이제 교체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. 삼 단은 이미 조립이 되어 있던 상태였기 때문에 어, 삼 단을 일부 분해를 하고 탱크 뚜껑을 개봉을 하고 이제 사람이 내부에 들어가서 이제 교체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. 어, 탱크 내부가 다른 부분품도 워낙 많이 들어가 있고 좀 잘못 건드리면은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작업이 좀 까다로운 편이었고요. 작업자 그리고 연구원들 같이 해서, 어, 차분히 이제 그 교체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고, 모든 교체 작업 그리고 재조립하는 과정까지 사월 말에 다 완료를 했습니다.
누리호는 첫 발사에서 일 점 오 톤의 위성 모사체만 실렸습니다. 이 차 발사에서는 큐브 위성 네 기를 포함한 성능 검증 위성을 위성 모사체와 함께 탑재합니다. 성능 검증 위성은 누리호의 우주궤도 투입 성능을 검증하는데요.
이번 이 차 발사 같은 경우는 어, 우리가 이제 누리호 성능을 검증하기 위해서 특별히 제작된 성능 검증 위성을 이제 탑재하게 됩니다. 한 이백 킬로그램이 조금 안 되는 실제 동작하는 위성을 탑재를 하게 되고, 전체적으로 일 점 오 톤 무게를 맞추기 위해서 어, 일 점 삼 톤의 어, 위성 모사체도 같이 탑재를 해서 궤도상에서는 어, 성능 검증 위성을 먼저 분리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일 점 삼 톤 위성 모사체도 또 한 번 이제 분리하는 그런 식으로 이번 발사가 진행이 되고요.
누리호가 고도 칠백 킬로미터에서 궤도 속도를 달성, 위성을 분리하면 임무에 성공합니다. 발사 후 두 시간 동안 성능 검증 위성이 지상국과 지속적으로 교신하고 발사 네 시간 뒤에는 남극 세종기지에서 위성의 자세 정보를 확인, 발사 다음 날 지상국과의 원활한 교신으로 위성의 상태를 보다 정밀하게 확인하게 됩니다.
성능검증위성은 큐브 위성의 엄마 위성이기도 합니다. 성능검증위성이 목표 궤도에 안착한 후 지상국 교신에 성공하면 발사 일주일 뒤부터 이틀 간격으로 큐브 위성을 하나씩 사출하는데요. 누리호 이 차 발사에서는 발사 일주일 뒤부터 큐브 위성과의 교신 소식도 들을 수 있습니다.
우리나라에서 우리 위성을 우리 발사장에서 쏘아 올려서 어, 궤도에 투입을 하게 되는 어, 그런 일을 이제 우리가 성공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. 우리가 만든 어떤 것이라도 어, 그 저궤도에 어, 투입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됐다. 바야흐로 이제 우리가 우주에 갈 수 있는 수단을 확보하게 됐다라는 그런 큰 의미를 갖게 되겠습니다. 발사체라는 것이 이제 워낙 많은 부분품, 부분품으로 이루어져 있고 극한 환경을 비행을 하게 됨에 따라서 언제든 또 실패는 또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저희가 차분히 하나씩 하나씩 지금 어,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고요. 비록 그 성공과 실패를 지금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좋은 결과가 있기를 어, 기대해 봅니다.